이번 영상은 민강의 과거 디스코드 행적 논란에 관한 저의 입장 표명 영상입니다. 이번 사건을 아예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한 설명을 해드리고 시작할 예정이지만 지극히 성적인 내용과 심각히 자극적인 대화들이 등장하므로 이 점 유의해 주시길 바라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사건은 저에 대한 폭로 영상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부터 유튜브 활동을 시작하고 이천십구 년 초부터 로블록스를 포함한 종합게임 컨텐츠를 업로드하던 유튜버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쯤 완전히 로블록스 컨텐츠만 올리는 현재 이 채널을 새로 개설하여 지금까지 채널을 성장시켜 왔습니다. 그러던 도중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 저에 대한 논란을 해명하라는 댓글이 달리게 되는데, 민강은 단순히 누군가의 거짓 증거일 것이라 생각하고 모든 증거가 조작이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 유튜버 코모씨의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한 영상을 통해 민강의 전 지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나타나 디스코드에서 본인과 민강은 이천십구 년 그 후반부터 알고 지냈으며 대화 중 민강이 일베와 음란물 유포, 성희롱, 패드립, 현금 사기, 뒷담을 했다는 사진이 공개됩니다. 디스코드란 플랫폼은 프로필 사진, 닉네임 외에도 유저들을 식별하기 위해 태그라는 개념을 도입했는데, 이 태그는 유료 구독 시스템인 니트로를 사용하거나 만 개의 경우의 수 중 랜덤하게 태그를 바꿀 수 있는 기능을, 그리고 후에 서술할 이 방법을 사용하지 않는 이상은 절대로 변경할 수 없습니다. 유튜버 민강의 디스코드 태그는 민강샵 이영오팔인데, 이 영상 속에서 온갖 패악한 행위를 한 민강의 태그도 민강샵 이영오팔인 증거가 공개되어 많은 사람들이 디스코드의 태그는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 변경이 불가하다는 점과 포토샵 같은 조작을 못하는 영상 증거라는 점을 빌미삼아 유튜버 민강과 사진 속 민강을 동일하게 바라보는 여론이 형성되었습니다. 사건 당시 유튜버 코모씨는 쥐씨에게 지속적으로 증거를 받아 유튜브에 업로드하였으며, 이로 인해 사진 속 민강은 유튜버 민강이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이게 되었고, 사태가 심각해지자 민강은 유튜버 코모씨의 디스코드에 들어가 그 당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결백을 주장했지만 갑작스러운 상황과 무에서 유를 증명해야 하는 증거가 부족한 상황이 겹치게 되어 간접적인 증거밖에 내밀지 못하였습니다. 코모씨와 쥐씨 그리고 그들의 추종자들은 민강이 증거를 내밀어도 심증과 모순으로 생각했으며, 민강은 사진 속 민강이 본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확실하고 정확하게 입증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사건의 여론은 유튜버 민강이 과거에 디스코드에서 이런 짓들을 했지만 그 기록들을 다 지우고 지금까지 뻔뻔하게 유튜브를 운영해왔다 정도로 굳어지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민강은 과거에 추악한 행동을 하고 다녔던 범죄자이며 뻔뻔하게 과거들을 지우고 유튜브를 운영해왔다는 이미지가 기정사실화되어 퍼지고, 그 짧은 시간 동안 강도 높은 비난과 인신공격, 댓글 테러를 받으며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게 됩니다.
이처럼 민강 본인에겐 물론 민강의 모든 팬들을 그리고 이 사태를 중립적으로 보려는 이들에게까지 강도 높은 비난과 조롱을 일삼았습니다. 이제 저의 입장을 표명하겠습니다. 순수한 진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논란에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직접적 증거들을 말씀드리기 전에 그 증거들 자체에 대해 제가 가지고 있는 간접적인 반박 증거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유튜버 코모씨와 지씨가 내밀었던 가장 결정적인 증거인 민강의 프로필을 보여주는 영상 자료입니다. 민강의 프로필 사진은 저의 유튜브 프로필 사진으로 되어 있고 닉네임은 민강샵 이영오팔로 되어 있습니다. 이때 증거 사진에 보이는 날짜는 이천이십 년 팔월 이일 오후 네 시 십일 분인데 정말 신기하게도 그때 당시 저의 디스코드 닉네임은 민강샵 이영오팔이 아닌 민강샵 이영오팔이었으며 프로필 사진도 유튜브 프로필 사진으로 쓰던 사진이 아닌 디스코드 전용으로 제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삼일에 포토샵으로 제작한 유튜브 프로필 사진 위에 민강이라는 텍스트가 쓰여진 사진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 증거 사진들을 순차적으로 나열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에 와서야 프로필 사진이 다시 유튜브에서 쓰는 사진으로 돌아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즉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삼일부터 적어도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까지는 이 프로필 사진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증거 사진에 나와 있는 날짜인 팔월 이일 전날 팔월 일일에도 이 프로필 사진을 사용했고 팔월 오일에도 마찬가지로 이 프로필 사진을 사용했기 때문에 전 증거 영상에 나오는 민강은 태그와 같은 사칭이다 라는 주장을 내세웠습니다. 이것을 본 코모씨와 지씨의 반박은 민강은 몇 년 동안 잘 쓰던 프로필 사진과 민강샵 이영오팔이란 닉네임을 지씨와 대화할 때만 변경한 후 며칠 뒤 다시 원래 쓰던 프로필 사진과 닉네임으로 돌아왔고 이걸 수차례 반복한 것이다 였습니다. 상식적으로 봐도 말이 안 되고 가능성이 낮은 반박이었지만 참 아쉽게도 이 반박이 틀렸다는 확실한 증거를 제시할 수가 없었습니다. 민강이 저 날짜 사이사이에 프로필 사진을 변경하지 않았다는 물증이 없고 디스코드 본사에서도 닉네임과 프로필 변경 기록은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제 첫 번째 해명은 명쾌한 해명이 되지 못한 채 끝나게 되어버립니다. 이것이 당시 제가 낼 수 있는 유일한 증거였기 때문에 상당히 절망하였고 제가 지씨에게 당시 민강과 나눴던 대화들을 보여달라고 하니 민강이 이미 프로그램으로 모든 대화를 삭제했다라고 주장함으로써 추가적인 증거 요구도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심지어 유튜버 코모씨의 디스코드 서버가 모종의 이유로 사라지며 전 아무런 추가 해명을 할 수 없었고 그렇게 며칠을 멘탈이 터진 상태로 허무하게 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하지도 않은 일 때문에 점점 더 거세지는 비난과 조롱을 받았던 저는 억울해서라도 이 논란을 종결시키고 싶었고 이를 위해 커뮤니티에 하나의 글을 작성하며 빌드업을 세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저는 커뮤니티에 제 논란을 공유하며 제 시청자와 팬분들에게도 제 논란이 무엇인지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이 글은 해명의 목적이 아닌 논란을 공론화하는 것과 해명 영상이 올라올 것을 알리는 목적으로 게시했습니다.
당시 글을 쓸 때 확실한 증거가 없었기에 저 민강은 사칭이다, 증인을 데려오겠다라고 작성했지만 후에 증거를 모아보니 제 사칭도 아니며 증인이 필요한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것은 정말 우연히 태그가 같은 사칭이나 제삼자 증인의 한마디가 아닐 뿐더러 증거에 대한 저의 해명 또한 아닙니다. 지금부터 논점 자체를 유튜버 코모씨와 지씨의 증거로 바꾸겠습니다. 디스코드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인스턴트 메신저임과 동시에 세계에서 가장 조작이 쉬운 메신저입니다. 메시지 내용, 보낸 날짜와 시간, 통화시간, 심지어 유료 구독 시스템 니트로가 있어야 바꿀 수 있던 태그까지 그 외 보이는 모든 텍스트와 사진들을 마음대로 조작 가능합니다. 저는 G씨가 유튜버 코모씨에게 내민 사진 증거, 영상 증거들 모두 G씨와 그의 지인 D씨가 컴퓨터의 에프 십이 기능을 이용해 만든 조작 증거임을 표명합니다. 유튜버 코모씨는 본인의 영상에서 차단을 해제한 후 친구 요청을 보내지만 실패했다는 알림이 뜨며 다시 프로필이 등장한다. 다시 팝업된 프로필에도 닉네임이 민강샵 이공오팔 그대로이므로 이 영상은 어떤 증거 조작도 없었다라고 주장하지만 이는 틀린 주장입니다. 제가 직접 에프 십이 기능을 활용해 닉네임과 태그를 아무렇게 바꾼 후 유튜버 코모씨의 증거와 같은 과정을 거쳤지만 닉네임과 태그가 에프 십이 기능으로 조작한 그대로 다시 팝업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즉 에프 십이 기능으로 바꾼 조작된 텍스트는 프로필 창을 완전히 닫고 새로 여는 것이 아니라면 조작된 텍스트가 그대로 남아서 프로필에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또 유튜버 코모씨는 니트로 배지가 없기 때문에 니트로가 없어 태그를 바꿀 수 없으므로 민강샵 이공오팔은 사칭이 아니다 라고 주장했는데 니트로 배지도 에프 십이 기능으로 아주 쉽게 제거 가능할 뿐더러 애초에 태그는 아주 쉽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유튜버 코모씨는 G씨와 민강의 사십이 분짜리 통화 기록이 있기 때문에 사칭이면 사칭이지 조작은 절대 아니다라고 주장했지만 에프 십이 기능은 통화 시간까지 조작 가능하므로 이는 조작이 아니라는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통화를 일 초만 하고 에프 십이 기능으로 일 초라는 텍스트를 사십이 분으로 바꾸면 조작 흔적이 나지 않는 사진이 만들어집니다. 또 민강의 본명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영상에서 공개했는데 이천이십 년 대화에서 어떻게 민강의 본명을 사용했냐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것 또한 아주 쉽게 대화 날짜를 조작하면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에프 십이 기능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한 대화를 이천이십 년으로 조작해버릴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의문도 쉽게 해결됩니다. 이로써 유튜버 코모씨의 증거의 타당성을 증명하는 주장은 증거가 모두 조작이 아니라는 것을 밝히지 못하는 의미 없는 주장입니다. 근데 이 증거에서도 한 가지 이상한 점이 보입니다. G씨가 본인과 민강과의 대화 내역이라며 보낸 증거 사진인데 프로필 배너 오른쪽 상단의 연필 버튼은 본인의 프로필에서만 나타나는 버튼입니다. 이 사진을 캡처한 사람이 김간민 샵 이공오팔이라는 것인데 G씨의 주장대로 제가 김간민 이공오팔이 맞았다고 쳐도 민강 본인이 서로 손절을 한 G씨에게 자신의 범죄 행위와 태그가 나오는 사진을 보낼 확률은 이 사진이 우연히 태그가 같은 민강의 사칭일 확률과 비슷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사진은 G씨가 캡처한 사진이며 김간민 샵 이공오팔은 G씨라는 결론이 도출됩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유튜버 코모씨와 지씨가 내민 이 영상 증거를 유심히 살펴보니 분명 민강과의 대화가 오고 간 날짜는 이천이십 년 팔월 이일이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증거에선 분명 같은 대화임에도 불구하고 대화 날짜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로 나타나 있습니다. 토시 하나 틀리지 않은 똑같은 대화인데 날짜가 다르다는 것은 조작이 아니면 설명이 불가능합니다. 이것에 대해 유튜버 코모씨와 지씨가 해명을 했고, 사실 저 사진은 G씨가 민강을 속이기 위해 일부러 조작을 한 영상이며 원본 영상에 이천이십 년 팔월 이일로 나타나 있다라고 주장하시는데, 이 말은 즉 G씨는 디스코드에서 날짜를 조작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근거들과 유튜버 코모씨와 G씨의 모든 영상 증거에서 제 프로필 창을 띄우는 과정이 생략되어 있다는 점을 추가적 근거로 들어서 증거 제공자인 G씨가 에프 십이 기능으로 누군가의 프로필을 민강샵 이공오팔로 바꾼 후 그 조작된 프로필을 영상으로 촬영하여 증거를 창조한 것이라는 의심이 생길 수밖에 없었고, 그 의심은 확신으로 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최근 유튜버 코모씨가 올린 영상에서 민강이 시청자를 개돼지로 본다, 전 대통령을 조롱, 성적인 발언, 타 유튜버 비하, 범죄자 옹호를 한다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구월 이일 G씨는 유튜버 코모씨의 디스코드 방에서 사람들을 한 서버에 초대하였는데 그 서버엔 방금 말했던 민강의 대화 내역들이 있었고 그 대화를 한 민강을 눌러보니 G씨의 프로필이 등장합니다. G씨가 본인이 민강인 척 행세하며 D씨와 증거를 창조하고 조작했던 정황이 드러난 것입니다. 간단히 정리하자면 G씨는 그의 지인 D씨와 악의적으로 증거를 조작했으며 G씨는 다른 사람과 대화한 내용을 에프 십이 기능으로 니트로 배지, 태그, 대화 날짜, 통화 시간을 조작하며 본인이 민강인 척 가짜 증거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G씨가 이 증거들뿐만 아닌 다른 증거에까지 조작을 안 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없음에 따라 G씨가 제출한 모든 증거의 증명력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에 따라 민강 디스코드 논란에 대한 민강의 결백을 당당하고 자신있게 밝힙니다.
먼저 지씨에게 요구합니다. 본인의 모든 증거들에 에프 십이 기능이 사용되지 않았다는 증거와 지씨와 대화한 민강의 프로필 창을 띄우는 과정이 생략되지 않은 컷편집 없는 영상을 요구합니다. 저를 카카오톡 단톡방에서 처음 만났고 같이 로블록스를 많이 플레이했다고 주장하시는데 그 증거를 요구합니다. 민강의 카카오톡 대화라는 사진에서 대화를 한 것이 민강 본인이 확실하다는 명확한 증거를 요구합니다. 디씨와 함께 본인이 민강인 척 대화를 하여 조작 증거를 만들고 그것을 유튜버 코모씨에게 전달한 이유에 대해 납득 가능한 해명을 요구합니다. 유튜버 코모씨에게 요구합니다. 지씨에게 받은 증거를 아무런 의심도 하지 않고 영상을 업로드한 경위를 요구합니다. 본인이 지씨에게 받은 증거들에 대한 과한 확신을 통해 중립적인 시각을 가지려는 모두를 민강 유충으로 몰아가며 선동을 한 이유에 대해 해명을 요구합니다. 충분히 조작할 수 있고 심지어 조작임이 확실하게 드러난 정보와 자료로 민강의 명예를 크게 실추시킨 합리적이고 이해할 만한 해명을 요구합니다. 유튜버 코모씨와 지씨가 제 입장에 대해 사실 여부 해명을 한다면 제 요구뿐만 아니라 본인들의 모든 거짓말, 비협조에도 해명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에도 민강이 이미 프로그램으로 모든 대화를 삭제했다고 주장하며 제 요구를 들어줄 수 없다고 하시거나 민강의 입장이 모순이라며 침묵한다면 다른 시청자분들도 민강 디스코드 논란에 대한 모든 증거가 거짓된 조작 증거라는 점을 사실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저에 대한 많은 논란 영상이 올라온 후 무고한 피해자로서 이 논란을 해명하는 것에 큰 어려움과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이 올라오기 전까지 저의 논란 영상들을 보고 중립을 지켜주시며 저를 응원해주셨던 제 팬분들과 절대 그럴 일 없다며 절 믿고 손을 내밀어준 가족, 학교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논란을 해명하는 과정에서 부족한 모습을 종종 보였지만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많은 자료들을 보여드리고 이 논란의 진실이 드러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가했습니다. 저에 대한 잘못된 정보가 퍼지기 쉬웠고 충분히 저에게 비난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이 업로드되어도 유튜버 코모씨와 지씨에겐 아무런 영향이 없을지도 모르지만 저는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 휘말렸고 이 논란의 진실이 밝혀지길 원해서 처음 논란이 생겼을 때부터 단 하루도 이 논란을 머릿속에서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유튜버 코모씨와 지씨는 본인들의 거짓말을 통해 논란이 공론화됐을 당시 제가 아무것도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제 팬분들의 중립성을 깨부수며 추종자들과 함께 저를 비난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어이없게도 이렇게 절 거짓 정보로 민강을 비난하는 여론을 만든 유튜버 코모씨와 지씨에게 제가 더 이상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유튜버 코모씨와 지씨 그리고 그들의 추종자들은 앞으로도 여러 로블록스 유튜버들에게 공격을 가하려고 합니다. 이대로 방치한다면 제이의, 제삼의 피해자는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이 사건이 커져서 진실이 공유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공유해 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바라는 건 유튜버 코모씨와 지씨의 처벌이 아닌 민강 디스코드 논란의 진실과 저 같은 피해자가 다시는 나오지 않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이 입장 표명 영상을 마지막으로 유튜버라는 취미는 이제 내려놓으려 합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들은 유튜버 활동을 취미라고 하기엔 제가 추구하는 방향과 반대로 가고 있었다는 점과 안티들의 말도 안 되는 헛소리로 제 모든 노력이 가십거리가 되어버렸다는 점이 있겠네요. 하지만 유튜브를 접는다고 해서 예전처럼 채널을 아예 삭제하거나 영상을 아예 안 올리지는 않을 겁니다. 이 민강이란 채널은 이제 저만의 영상 편집 작업물을 저장하는 채널이 될 것이고 여러분들의 추억 속엔 로블록스를 좋아했던 유튜버로 기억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삼 년하고 또 삼 년, 총 육 년의 시간 동안 민강을 봐주신 모든 분들에게, 그리고 한국 로블록스를 이끌어주신 모든 유튜버 분들에게 로블록스 유튜버 민강으로서의 마지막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